오랫동안 육아에만 전념했더니 어, 아이를 낳을 때마다 머리가 자꾸 많이 빠지는 거예요.
네. 어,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리고 또 이렇게 머리가 또 가늘어지고 그리고 끊어지고 막 푸석해지고 막 그러는 거예요.
어, 아이고, 힘이 없어지죠. 네네네.
그래서 머리 감으면 또 하수구 이게 수채구멍 보면 막 머리카락 한 묶음씩 빠져 있는 거예요.
네.
징그러울 정도로.
어, 맞아요. 수채구멍에.
예예예예 예, 예.
네.
제 동생이 미용사예요. 그래서 머리 자르러 갔는데 동생이 얘기해 주더라고요.
어.
언니 머리 탈모 온 것 같다고. 하, 그때 진짜 충격받았습니다.
오. 아, 그럼요. 탈모라는 그 딱 얘기를 들었을 때 진짜 속상하죠.
어우.
네.
음. 그래서 그때부터 항상, 항상 커트머리 하고 다녔어요. 네.
음. 맞아. 아까 의뢰인도 그런 말씀하셨잖아요.
네.
네. 음. 그런데 우리 이상우 탐정님이 우리 두 분을 위해서 특별히 뭔가 준비한 게 있으시다고요?
네, 제가 우리 스페셜 요원과 건강 의뢰인의 이제 두피 상태를 정확히 볼 수 있는 진단기를 가져왔어요.
음, 네.
한번 제대로 진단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너무 좋아요.
아, 네.
<laughs> 네, 제가 두 분의 두피 상태를 한번 체크해 볼게요.
좋습니다. 네. 네.
사진 보시면 우리 스페셜 요원은 의뢰인에 비해서 모발의 밀도도 굉장히 높고, 그쵸, 굵기도 많이 차이가 나죠.
어, 오, 차이가 엄청 많이 나네요. 네.
그동안 어떻게 해서 이 탈모에서 탈출하시게 된 거죠?
탈모에 좋다는 건 다 해보잖아요. 뭐 이제 뭐, 뭐 블랙푸드라 해서 뭐 검정콩도 많이 뭐, 뭐 먹여보기도 하고, 그리고 뭐 두피 뭐 헤어 마사지도 많이 다녀보고 샵에 다니고, 그리고 뭐 앰플 같은 거 뭐 많이 발라보고 샴푸도 쓰고 많잖아요.
그렇죠. 네. 검정콩. 예, 예, 예. 검정콩 많이 먹죠. 네. 음. 샴푸도 쓰고. 예.
네네.
그런 거 다 해봤어요. 근데 별 효과 뭐 변화가 없더라고요.
음. 음.
그런데 티비에서 머리카락을 덜 빠지게 하는 뭐 영양분을 제대로 보충해주면 뭐 그런 게 중요하다라고 이렇게 말을 들었어요.
음. 어, 우연히 티비를 시청을 했는데, 네.
네네네네. 그래서 그때부터 맥주 효모를 만났습니다.
네. 오, 맥주 효모를.
네네네.
네.
그래서 건강한 식단과 함께 맥주 효모를 통해서 음. 필요한 영양소를 다 챙겨 먹고 하다 보니까 확실히 머리카락도 덜 빠지고요.
음.
그리고 윤기가 이렇게 잘잘잘잘잘 흐르게 된 것 같습니다.
어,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우리 스페셜 요원은 맥주 효모를 통해서 필요한 영양분을 제대로 챙기신 덕분에 음. 야, 이렇게 풍성한 머리카락을 가지게 되셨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 맥주 효모를 만난 후에 일상도 굉장히 많이 달라지셨을 것 같아요.
엄청 많이 달라졌어요. 일단 자신감이 생겼고요. 네.
음, 지금 그 자신감은 그냥 알 것 같아요.
네네네네.
그냥 자신감이 그냥 막, 어, 내가 말이야, 어, 나 장서훈이야.
그치요, 뭐. <laughs>
예, 예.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웃음 치료 강사까지 하고 있고, 예, 네.
아, 아, 그래요? 네.
그리고 하다 보니까 또 신인 모델까지도 하고 있습니다.